이천이십 롤드컵 주제가와 뮤직비디오가 이제 막 공개됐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의미를 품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죠.
We the top again, now what? Happy the crown, but count us higher than.
주인공 남녀가 있는 도시는 한눈에 봐도 이번 월드 챔피언십이 열리는 상하이란 걸 알 수 있죠. 저기 멀리 보이는 건물은 동방명주탑이고요. 그 옆으로는 중국에서 가장 높다는 상하이 타워의 실루엣이 흐릿하게 보입니다. 누군가 이들을 지켜보고 있는데요. 가슴에 적힌 티원 로고 보이시나요?
Happy the crown, but count us higher than a mountain.
주인공에게 의문의 돌을 하나 건넵니다. 소환사 로고의 모양.
Now you coming at the king, so you
대마왕이라고 적힌 가게 앞에 도착하는데요. 불사 대마왕, 외국에서 페이커를 이루는 별명 중 하나죠.
carry up on my back. You should paint it up with a target.
주인공이 처음으로 도착한 곳은 아이오니아 배경이네요.
Why would you dare me to do it again?
시즌 원의 우승자 엑스페케, 챔피언은 카사딘입니다.
Come get your spoil.
궁을 써서 주인공 뒤로 균열 이동하는 모습. 역시 돌을 건넨 이는 페이커였죠. 두 번째 장소에서는 삼성 갤럭시 로고 보이시나요? 이천십사 우승자 마타입니다. 챔피언은 쓰레쉬고요.
Come get your spoiler up ahead.
처음엔 당했지만 두 번째에는 역으로 상대의 기술을 이용하죠. 어느덧 주인공 손엔 카사딘의 칼과 쓰레쉬의 낫이 함께 들려 있습니다. 이처럼 이번 테마는 역대 우승팀과 전설들에 대한 respect을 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과거가 있어서 지금이 있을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장소에는 아이지의 로고가 보이네요. 이천십팔 우승자 재키러브의 자야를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채팅창에 등장한 한국어, 엘씨케이 최초의 슈퍼스타라 할 수 있는 매드라이프의 밈이죠. 그 외에도 브라질의 프로게이머 라킹과 프랑스의 나르커스, 또 중국의 우지의 이름들이 보이고요. 최초로 이천 레벨을 달성하고 전세계 가장 높은 레벨로 알려진 계정명 토우칸 셀레스테, 또 베트남 프로게이머 호앙 루앙과 북미 지역의 유명 캐스터 프릭의 이름도 보입니다. 컴퓨터에서 델의 에일리언웨어 로고가 깨알같이 등장. 다음은 갈리오입니다. 삼성 갤럭시 로고 보이시죠? 이천십칠 우승자 크라운을 상징하고요. 다음은 케이틀린의 총으로 보입니다. 시즌투 우승팀 티피에이 로고. 당시 원딜러는 베베였네요.
주인공은 어느덧 지금껏 만난 우승자들의 모든 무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티원의 로고가 살짝 보이고 이어서 떨어지는 자르반 사 세의 창, 이천십육 우승자 벵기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우승자 에프피엑스의 티안이 리신으로 기다리고 있네요. 주인공은 리신의 무술까지 섭렵해 반격에 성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트로피를 향해 내달리는 주인공들. 이천이십 월드 챔피언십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이상 겜승전결이었습니다.